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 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너무 듬직한 강력한 하체 골격과 알루미늄 서스펜션으로 하체 충격을 최소화했고요. 빠른 복원력을 자랑하는 포드 레인저 이 점 영 사륜 랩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등록이고요. 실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대예요. 아게이트 블랙 칼라고요. 혼자 타서 관리도 잘 돼 있고 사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적재함 공간에는 슬라이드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루프탑 전용 오브로 롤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가 대비했을 때 무려 이천만 원 차감이 돼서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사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레인지 랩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차체가 이미 높아요. 인치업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이라서 높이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지면과의 마찰이 최소화되어 있지만 혹시 모르는 거니까 하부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기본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lower arm 보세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듬직하고요. 활대링크나 쇼바 상태도 보시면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상당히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하부 관리 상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면 견인고리가 양쪽으로 두껍게 들어가 있고요. 번호판이 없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걱정하지 마세요. 규정상 앞번호판만 탈거를 해놨고요. 뒷번호판은 살아있으니까 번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출고하실 때 당연히 달아드립니다. 그 위쪽으로는 포드 레터링이 들어간 블랙 그릴이 장착되어 있어서 너무 믿음직스럽고요. 라이트 부분은 변색 없이 깔끔한 모습, 운전석, 조수석 모두 상태 동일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본네트는 먼지입니다. 잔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버펜더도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잔 스크래치 한 군데도 없고요. 블랙휠은 스크래치 한 군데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보세요. 트레이드 충분히 다 남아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레인지 랩터만의 강력한 서스펜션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내가 어떤 길을 달려도 믿고 맡길 수 있는 듬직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랩터만의 에어 벤트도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으로는 문콕, 단차, 스크래치 한 군데도 없습니다. 틴팅 시공도 깨끗하게 잘 마감되어 있고요. 문틈과 문틈 사이, 그리고 손잡이 안쪽에도 손톱 방지용 필름, 여기도 보호 필름 다 장착을 해주셔서 관리를 너무너무 잘 해주셨구나, 이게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차체가 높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이 중요해요. 타고 내리실 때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차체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드 스텝이라서 굉장히 넓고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어요. 운전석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그 위쪽으로는 랩터만의 데칼 스티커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디자인이 돋보이고요. 그 위쪽으로 루프탑 전용 오브로 롤바가 장착되어 있고요. 굉장히 튼튼하고 견고합니다. 이 위로 텐트만 얹으시면 아시죠? 캠핑카 바로 변신합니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자, 번호판 보이시죠? 팔공공팔 번호도 너무 좋습니다. 하부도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타이어 상태도 신품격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뒷대우를 가로지르는 두꺼운 레트로바 보이시죠? 차체 뒤틀림을 방지해 줄 수 있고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전면부와 동일하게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면 견인고리 들어가 있고요. 자, 커넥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견인고리도 양쪽에 두껍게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에도 데칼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레인저, 랩터, 레터링도 들어가 있으니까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리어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한 번에 내려오지 않아요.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되어 있어서 천천히 부드럽게 내려오고 있고요. 바닥면도 보시면 사용한 흔적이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여기는 알루미늄 체크판은 아니에요. 고무 매트를 씌워주셨는데 여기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슬라이드 커버 여시는 거는 여기 버튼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힘들게 끈을 당기고 닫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이 부분이 너무 좋고요. 적재함 내부 상태를 봐주세요. 이 정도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닫아보겠습니다. 닫는 것도 버튼으로 한 방에 해결하시면 되고요. 리어 게이트는 가볍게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자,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왔어요. 여기도 데칼 스티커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뒷타이어 역시 트레이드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측면으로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스텝이나 사이드 미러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 타이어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자, 누구나 좋아하는 아게이트 블랙 칼라예요. 외장 상태는 너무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도 잔 스크래치 없이 네 짝 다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네 짝 다 신품격으로 트레이드 충분히 다 남아있고요. 자, 이 정도면 저는 외장 상태는 합격입니다. 자, 실내 상태 옵션상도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 보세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여기 두 줄로 파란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서 더 상큼하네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는 여기 생활 흔적이 좀 있네요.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는 깔끔한 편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하단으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 조절 다이얼, 기본 크루즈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트레일러 조명, 그 위쪽으로는 전동식 사이드 미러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뒷좌석은 사람이 탑승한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신차급 상태 그대로고요. 바닥에도 코일 매트 두툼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 걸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개 다 확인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커버 리모컨도 확인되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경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핸들로 전달되는 잔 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사만 팔천팔백육십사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 커버 씌워놔서 너무 관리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내비 화면은 핸들 화살표 좌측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아틀란 내비 접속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악이 상당히 경쾌합니다.
아틀란 지도입니다.
내비 화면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기어도 확인해 드릴게요. 와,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미디어 조작 스위치, 공조 버튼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그 아래쪽으로 유에스비 단자, 시거잭도 두 곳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차체 제어 장치, 사륜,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납함은 이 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이 차량은 오프로드 전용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버튼 조작이 번거롭지 않습니다. 운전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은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사항 체크해 드렸고요. 중요한 엔진 사운드도 바로 들려드릴게요. 자, 본네트를 개방했고요. 이천 씨씨 경유 엔진인데 엔진 소리 너무 정숙하고요. 리듬 깨지는 것도 없이 관리 상태 최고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오프로드 전용으로 특화되어 있는 포드 레인저 랩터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신차가 대비 무려 이천만 원이나 감가가 돼서 지금 구입하시기 적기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